이 경기를 이기면은 이 위로 올라가서 쉽게 사 강에 안착할 수 있었는데 중국전에서 결국에는 실패를 했죠. 음, 초반부터 굉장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렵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경기 보면서 그런 생각 안 하시나요? 중국전이랑 마지막 호주전에 우리 선수들 몸이 제일 가볍다는 거. 저는 분명히 그런 감이 있는 것 같거든요. 박지수 선수도 경기감이 점점 올라와 줬고, 그 이경은 선수도 처음 두 경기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어, 중국전은 이거 거의 뭐 이기기만 했으면 이경은 선수가 영웅이죠 뭐. 결국에 경기는 졌다고 하더라도 이경은 선수는 진짜, 자, 한채진 선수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 나이에 코트에 서 있는 것 자체만 해도 존경받기에 충분하다고. 이경은 선수 정도면 그 이상의 역할을 했다고 보는데, 이경은 선수도 처음 두 경기는 별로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럼 뭐냐, 준비가 미흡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라트비아 때보다 첫 경기였던 뉴질랜드전 때 더 좋고, 그 다음 레바논전 때 더 좋고, 중국전 때 더 좋고 이랬다는 거는 준비 기간이 너무 짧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짧은 준비 기간 동안 체력 훈련은 당연히 체력 훈련은 선수들이 평소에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걸 할 게 아니라 각자 다른 팀 선수들이니까 손발을 맞춰보는 훈련이 더 중요하지 않았나 해요. 그걸 안 하고 체력 훈련만 했다면, 그리고 나서 바로 출국했다면 체력 다 빼놓은 다음에 출국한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체력이 강해지고 근육이 강해지는 건요, 그렇게 전지적 과부하를 주고 난 다음에 그걸 회복하는 동안 강해지는 거지, 계속 몰아붙인다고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운동을 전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뭐 주변에 다들 체대 출신들 이런 사람들 다 있잖아요. 다 똑같은 말을 합니다. 준비할 때 근력 운동을 빡세게 하다가 한 한 달 정도 쉬면 그때 근육이 확 커진다고. 그 시간을 주고 나왔어야 되지 않나. 너무 촉박하게 짧은 시간을 준비하고 나와요, 우리나라 대표팀은. 김단비 선수나 그 인근 연차 선수들, 그 선수들이 많이 있을 때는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다 빠지고 나니까 뛸 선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자, 중국전도 처음부터 되게 말려 들어가는 플레이를 했고요. 근데 이 경기도 좀 박지수한테 의존했다는 생각이 솔직하게 드는데, 그 감독도 작전 타임 불러가지고 박지수하고 이 대 이만 하려고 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박지수 자리 잡으면 그때 해주라고. 근데 그 박지수 의존하는 작전을 누가 짰을까요? 뭐 그 생각이 드네요. 이 쿼터 라스트 칠 분 장면인데, 그 안혜지 선수가 돌파를 하는 장면이었는데 돌파를 하다가 멈칫하고 바로 슛을 던져요. 해설이 정확하게 짚은 것 같은데, 그 상황에 파면은 안혜지 선수가 리치가 짧기 때문에 올려놓으면 그 중국 골 밑에서 못 넣어요. 그 박지수 선수가 와줘야 됐는데 안 와줘가지고 쳐다보고 안 오네 그러고 던진 것 같은데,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양인영 선수가 이 경기에서도 잠깐 뛰었는데 이 분 오십 초 뛰었어요. 이 분 오십 초 뛰고 코트 마진이 마이너스 칠인데 스틸 하나 말고는 뭐 딱히 역할이 없었죠. 이때도 뉴질랜드전이랑 똑같은 장면이 나와요. 앞에서 deny 잘 섰는데 한시 선수 머리 위로 공이 올라갑니다. 그러고 나서 양인영을 잘 안 쓰는지 차라리 그런 밀어내는 몸싸움을 해봤으면 하는데 이미 자기보다 장신인 선수가 그 로우까지 들어온 상황에서는 밀어내는 거는 확실히 웨이트가 훨씬 더 세지 않고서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웬만큼 밀어내서는 리치가 더 기니까 밀어내려면 자세를 낮춰야 되는데 그래서 안 되니까 그런 수비법을 택했을 건데 그래도 양인영보다 한 뼘이 더 높고 점프 커트를 하려고 해도 점프 커트가 안 되는 게 점프했다가 같이 점프해가지고 더 위에서 잡아버리면 똑같은 거고요. 아니면은 아예 궤도를 높여서 줘가지고 더 뒤에서 잡아버리면 이거는 양인영 선수 괜히 점프했다가 바스켓 카운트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잘 하고도 이렇게 되니 뭐 할 말이 없네요, 솔직히 말하면. 그럼에도 우리나라 선수들이 되게 굉장히 잘해줬고요. 이 경기에서 박지수 선수가 상당히 분전을 해줬는데, 분전을 해줬는데도 사실 한시 선수를 상대하는 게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한시 선수가 이 경기에서 삼십삼 득점이나 해버렸고요. 삼십삼 득점에 십일 리바운드, 이 점 야투 성공률 칠십이 점 이 퍼센트. 박지수 선수도 야투율 삼십이 퍼센트 상당히 분전을 해줬는데 이십이 득점 팔 리바운드 이렇게 하고도 아무래도 턴오버도 네 개나 있는 거 보면 그만큼 상대가 어렵지 않았나. 그러면 매치업에서 이렇게 확실한 우위가 아닌 자리를 계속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날 확실한 우위에 있던 선수는 이경은이죠. 저는 솔직히 그 생각을 했어요. 이경은으로 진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 생각을 <laughs> 솔직하게 했어요. 이경은으로 진출하면은 올림픽 때도 이경은이 있을까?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있었을 것 같네요. 이경은도 계속 아팠던 거지 아직까진 그래도 우리나라 여자농구 인재풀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을 때 그때 선수인데 현존하는 포인트 가드 중에 최고는 맞잖아요. 이경은 선수가 계속 아프다 보니까 못 데리고 나왔던 거지. 이렇기 때문에 있는 자원 건강관리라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십칠 득점에 필드골 성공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활약이에요. 어시스트 네 개, 리바운드 두 개. 자, 코트 마진도 제일 높아요. 플러스 십입니다. 효율 지수도 십구 점으로 제일 좋아요. 이경은이 버닝할 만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강이슬 선수도 삼 점슛 성공률이 다섯 개 던져서 세 개, 육십 퍼센트. 음, 지난 선수는 거의 출전을 못했고요. 이해란 선수가 이십사 분을 뛰었는데 사 득점에 오 리바운드, 어느 정도면 리바운드하고 그 수비에서도 역할을 잘해줬기 때문에 뭐, 음, 근데 이 경기에서 아쉬웠던 선수는 두 명이 있죠. 일단 십 득점이나 해줬지만 득점 대부분이 자유투 여섯 개고요. 그 필드골 성공이 두 개가 있긴 한데 야투 성공률은 이십팔 퍼센트예요. 굉장히 저조했고, 물론 수비에서는 스틸도 네 개나 하고 괜찮았지만 스틸 네 개, 어시스트 다섯 개, 리바운드 세 개. 이것만 보면 좋은 활약인데 뭐 김진영 이 정도 했으면 잘, 되게 잘했다고 했을 건데 박지현한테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제일 문제는 안혜지였죠. 그리고 이경은 선수가 이날 굉장한 활약을 했기 때문에 더 비교 평가가 됐는데, 앞선 두 경기까지 포함해서 보면은 이거 한 경기에 그랬다고 해서 뭐 안혜지 선수한테 너무 매도를 하는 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안혜지가 뭐 하기도 전에 그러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와일드카드 현역 선수 역성들기를 하면서 구상했던 선수 두 명이, 아, 세 명인데 한 명은 하기 민망해져서 뺐고, 그 양인영이랑 안혜지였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솔직히 억지로 끼워 맞춘 감도 있고요. 안혜지는 잘하면 잘한다고 욕먹어요. 안혜지 선수 슈팅력 문제는 계속 대두가 되는데, 슈팅력 문제가 있는 선수는 슈팅력에 문제가 있다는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 문제가 심해져요. 좀 더 멈칫하게 돼요. 자기도 거기에 세뇌가 돼가지고 똑같은 상황이 와도 일단 돌릴 생각을 먼저 하게 돼요. 그런 다음에 방법 없으면 던지니까 그 슛은 무조건 안 들어가는 거죠 뭐. 근데 막상 털어보면 하나밖에 없어요. 뭐 실수한 건 이거 하나밖에 없고, 중국이 아무래도 피지컬이 안혜지 선수보다 좋고 하니까 뭐 수비면서도 뭐 안혜지는 수비 원툴이냐는 얘기도 하-, 하는데, 안혜지 수비는 솔직히 걱정을 안 했는데 뭐 사이즈 때문에 약점이 있는 건 사실이긴 하니까. 근데 뭐 이 자리에 다른 포인트가 왔다고 해서 뭐 다를 수가 있나, 어, 똑같다고 보고요. 안혜지는 그래도 이번 대회 기간에 자기 역할은 했다고 봐요 저는. 근데 문제는 이길 뻔한 경기에서 역할을 못하고 진 경기에서 역할을 했다는 거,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